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몸속에서 정말 매 순간 벌어지는 놀라운 일이죠. DNA 정보가 어떻게 단백질로 만들어지는지 그 핵심 과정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정말 생명의 근본 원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.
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또 단백질 조립 라인의 핵심부라는 글인데요. 이걸 바탕으로 한번 이야기를 풀어가죠.
좋습니다.
오늘 목표는 명확합니다. 유전정보 복사 과정인 전사, 그리고 단백질 조립 과정인 번역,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이해하고 가는 겁니다.
네, 그럼 시작해볼까요? 모든 이야기는 세포, 그중에서도 핵 안에서 시작됩니다.
그렇죠. 세포 핵 안에 우리 유전정보, DNA가 보관되어 있으니까요.
네, 근데 이 DNA가 그냥 막 풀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.
그 유월신홈 영상에서도 잘 보여주는데 히스톤 단백질이라는 것에 아주 촘촘하게 감겨서 염색체 형태로 압축되어 있죠.
와, 정말 소중하게 보관하는 거네요. 마치 거대한 도서관의 원본 설계도처럼요.
그럼 특정 정보, 그러니까 유전자가 필요할 땐 어떻게 꺼내 쓰나요?
그게 이제 핵심인데요. 특정 단백질이 필요하다는 신호가 딱 오면 RNA 중합효소라는 특별한 효소가 있어요. 이게 그 유전자의 시작 지점에 탁 달라붙습니다.
아, 그 효소가요?
네, 그러고는 DNA 이중나선을 살짝 풀면서 한쪽 가닥을 틀 삼아서 정보를 읽어나가기 시작하는 거죠. 이 과정을 전사라고 부릅니다. 복사하는 거죠, 말 그대로.
아, 전사. 그러니까 RNA 중합효소가 이동하면서 복사본을 만드는 거군요.
이렇게 쭉 연결해서 메신저 RNA, 즉 mRNA 가닥을 만듭니다.
메신저 RNA. 그럼 이 mRNA는 바로 핵 밖으로 나가나요?
바로는 아니고요. 핵 안에서 약간의 가공 과정을 거쳐요. 뭐랄까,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내는 splicing 같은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.
아하, 편집 과정이 있군요. 그렇게 준비를 마친 mRNA가 드디어 핵 밖으로.
네, 맞습니다. 핵에는 작은 구멍, 핵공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를 통해서 세포질로 빠져나갑니다. 이제 진짜 단백질 공장으로 가는 거죠.
세포질, 거기가 바로 단백질 합성 공장이군요.
그렇죠. 세포질에는 리보솜이라는 작은 기계들이 많이 있어요. 이 리보솜이 바로 단백질을 조립하는 곳입니다.
리보솜. 여기서 이제 mRNA에 적힌 암호를 해독하는 거군요. 세 글자씩 끊어서 읽는다고 했죠. 코돈이라고.
네, 정확합니다. 코돈. 리보솜은 mRNA를 쭉 훑으면서 세 염기 단위, 이 코돈을 차례대로 읽어요. 각 코돈은 20가지 아미노산 중 어떤 걸 가져와야 하는지 아니면 이제 그만 만들라는 신호인지 알려주죠.
그럼 그 코돈에 맞는 아미노산은 누가 가져오나요?
아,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tRNA, 운반 RNA입니다.
운반 RNA요. 이름 그대로네요.
네, tRNA는 각자 특정 아미노산 하나씩 달고 다니면서 또 반대쪽에는 mRNA 코돈과 딱 맞는 뭐랄까 암호해독키 같은 안티코돈을 가지고 있어요.
아, 안티코돈. 그래서 코돈이랑 짝이 맞아야 하는 거군요.
그렇죠.
리보솜 안으로 tRNA가 들어오면 리보솜이 mRNA 코돈과 tRNA 안티코돈이 맞는지 확인해요. 딱 맞으면 tRNA가 가져온 아미노산을 기존에 만들어지고 있던 사슬에 팍 붙여줍니다. 이 연결을 펩타이드 결합이라고 하고요.
오, 그렇게 아미노산들이 쭉 이어지면서 단백질의 기본 뼈대, 폴리펩타이드 사슬이 만들어지는 거네요. 이게 되게 빨리 진행되나요?
네, 세포 종류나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한데 꽤 효율적으로 빠르게 진행됩니다. 리보솜이 mRNA 끝에 있는 종결 코돈에 도달하면 이제 끝났다 신호거든요. 그럼 번역이 멈추고 완성된 폴리펩타이드 사슬이 리보솜에서 분리되어 나와요.
그럼 그 사슬이 바로 단백질인가요?
거의 다 된 거죠. 이 사슬이 그냥 길게 늘어져 있는 게 아니라 저절로 혹은 다른 단백질의 도움을 받아서 막 꼬이고 접혀서 아주 독특한 3차원 구조로 만들어요. 이 구조가 되어야 비로소 제 기능을 하는 단백질이 되는 겁니다. 우리 근육이나 효소, 항체 같은 것들이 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.
와, 정말 핵 안의 DNA 정보가 mRNA로 복사되고 전사, 그게 핵 밖으로 나와서 리보솜에서 아미노산으로 조립되고 번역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접혀서 단백질이 되는 이 과정. 진짜 놀랍네요.
네, 맞습니다. 이게 바로 생명현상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 중 하나죠. 오늘 살펴본 자료들에서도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이고요. 모든 생명체가 유전 정보로 활용하는 보편적인 방식이니까요.
오늘 DNA에서 단백질까지 이 정보의 흐름을 쭉 따라가 봤는데요. 듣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런 궁금증이 생기네요.
어떤 거요?
만약에요, 그 원본 설계도인 DNA에 뭐 돌연변이 같은 작은 오류가 있다면요. 아니면 전사나 번역 과정에서 실수가 생긴다면 최종 결과물인 단백질은 어떻게 달라질까요?
아, 아주 중요한 질문이네요.
네, 그 작은 변화가 우리 몸 전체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